오른쪽 그림은 열다섯 명의 수학과 영어 성적에 대한 산점도라고 합니다. 자, 물음에 답해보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. 일 번부터 보시면 수학 성적, 영어 성적 모두 팔십 점 이상인 학생 수를 구해보라고 하네요. 자, 팔십 점 기준으로 수학은 이쪽 부분이고요. 영어는 이쪽 부분이므로 지금 겹쳐지는 부분에서는 한 명, 두 명, 세 명, 네 명이 있는 걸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일 번의 정답은 네 명입니다. 자, 두 번째, 영어와 수학의 성적이 서로 같은 학생이 몇 명이 있는지를 찾아보라는 문제네요. 자, 그러면 저는 같은 방식으로 이렇게 영어와 수학이 같은 거 체크를 해볼 건데, 이 직선 위에 있는 학생들이 영어 성적과 수학 성적이 서로 같은 걸 확인하실 수 있어요. 한 명, 두 명, 세 명, 네 명, 다섯 명이므로 우리는 다섯 명이라고 체크해 주실 수 있습니다. 자, 마지막 삼 번 수학 성적이 영어 성적보다 더 높은 학생을 찾아보라고 합니다. 그러면 방금 비교했던 수학 성적과 영어 성적이 같은 학생들보다 더 이쪽 편에 있으면 수학 성적이 더 높다라는 걸 체크하실 수 있겠네요. 따라서 한 명, 두 명, 세 명, 네 명, 다섯, 여섯 명이 우리는 수학 성적이 더 높다라는 걸 확인하실 수 있을 거고요. 열다섯 명 중에서 어, 퍼센트를 체크해 주시는 거기 때문에 계산해 주시면 사십 퍼센트가 정답이 되는 걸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